안녕하세요, 클락입니다. 요즘 좋지 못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의사 약물 살인사건입니다. 2017년 3월 11일 충남 당진시에 있는 한 가정에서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사인은 심장마비였으며 과거 심장병 병력이 있었기에 사망처리가 되려 하였으나 유족들의 재조사에 의해 수사를 진행하던 중 범행이 발각되었습니다. 범인은 나이 45세에 의사를 직업으로 삼고 있던 여성의 남편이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사형을 집행할 때 쓰이는 독극물을 미리 구해 계획적으로 범행을 진행했습니다. 작년 11월 15일에 이와 같은 수법으로 살해하려 했지만 실패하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남편 A씨는 범행이 발각된 것을 눈치채고 도주하기 시작하였지만 결국 영동고속도로 강릉휴게소에서 경찰에게 긴급체포를 당하게 됩니다. 대전 지방법원 내 재판 진행에서 A씨는 결국 모든 범행을 인정하게 됩니다. 살해 동기로는 아내 명의의 재산을 가로채기 위하여 범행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평소 아내와 사이가 좋지 못하였고 의원을 운영하고 있었으나 금전적으로 아내의 도움이 많이 있었으며 이혼하게 되면 운영이 불가능해진다는 판단으로 살해를 계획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A씨의 범죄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였으나 피고인의 자백으로 미궁에 빠질 수 있는 사건이 드러났고 재산 취득 목적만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는 단정할 수 없지만 불리한 정상이 너무 분명해 상응하는 엄벌이 불가피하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A씨는 징역 35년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결정한다라고. 여러분의 생각은 자유지만 부디 희망찬 내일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